<laughs> 그리고 돈에 관련된 자존심을 미묘하게 그 심리를 건드리는 거를 제가 그때 느꼈었습니다. 그래서 월급 언제 들어오는데, 월급 날짜 언제야, 몇 월 며칠 나한테 알려주고 가, 그때 등록한다고 약속하고 가, 이런 식으로 잡아놓고 그러다 이제 겨우 탈출을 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트레이너 헤일리입니다. 따뜻한 봄이 와서 옷도 얇아지고 새 옷도 구입하게 되고 옷장 정리하게 되고 하면서 뭔가 여름을 준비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지 않으셨나요? 지금 5월 가족의 달이 지나면 헬스장은 여름휴가를 위해 다이어트 하시려는, 몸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등록하면서 말 그대로 성수기가 됩니다. 부지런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이미 슬슬 시작하고 계셨죠? 그런데 헬스장 등록을 덜컥 해놓고 하루 이틀 가서 러닝머신만 조금 타고 왔다가 점차 귀찮아서 발길을 끊게 되고, 그렇게 되니까 내가 헬스장에 등록했다는 사실조차 이제 그 자체를 기억하지를 못해서 완전 돈을 날리게 되는 그런 경험들이 아주 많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제 회원들한테 헬스장에 등록할 때 이런 식으로 등록하시라고 이렇게 권유를 해드리는데, 그에 대한 그 꿀팁들을, 제 회원님들한테 드리는 꿀팁들을 바로 여기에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익숙한 동선에 있는 곳을 등록합니다. 최대한 가까운 곳에 등록하라는 말은 굉장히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더해서 나의 동선 위에, 익숙한 동선 위에 있는 것 또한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먼저 큰 길 하나를 더 건너느냐, 마느냐 때문에 한 번이라도 더 가게 될지 안 가게 될지도 결정이 되고, 그 신호등을 두세 개 더 건너야 되면 이제 막 10분 이상 걸리게 되고 15분 걸리고 이러면요, 퇴근하고 이제 수업 마치고 집에 와서 이제 육퇴하고 이제 집에서 쉬고 먹고 옷 갈아입고 뭐 이렇게 하다가 다시 헬스장으로 이렇게 나가는 것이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요. 정말 어려울 거예요. 그런데 이 헬스장이 거리상으로 굉장히 가깝기는 한데 내가 자주 다니지 않는 낯선 동선 위에 있는 곳이라면요, 잘 가게 되지 않더라고요. 저의 경우는 그랬어요. 제 회원님들도 그랬고요. 그래서 하루에 어차피 두세 번씩 항상 지나다니는 그 길목 위에 아주 익숙한 그 동선 위에 있는 헬스장일수록 여러분들이 한 번이라도 더 가게 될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나의 출퇴근 지하철을 타러 가는 길에 있는 헬스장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자주 가는 편의점 근처에 있는 헬스장이라든지 이렇게 해서 접근성이 좋은 곳인가, 내가 핑계거리를 없앨 만한 무언가가 있는가, 아니면 내가 미끼를 던질 만한, 아, 저기 가서 운동하고 저 내가 좋아하는 카페 가서 커피 마셔야지, 내가 항상 가는 그 카페 가서 커피 마셔야지라는 식으로 뭔가 미끼를 걸 수 있을 만한 그런 동선 위에 있는가를 중요하게 보시면서 헬스장을 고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처음에는요, 단기권을 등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요, 이제 그 헬스장이 좋은 헬스장이냐 아니냐랑 상관없이요, 내가 주로 그 헬스장에 가는 그 시간대의 운동 분위기, 그다음에 운동 환경, 자주 마주치는 사람들, 그리고 그 내가 가는 그 시간대의 청소 상태, 이런 것들을 3개월 정도 다니면서 살펴보고, 아, 나한테 정말 맞는 곳이다 싶을 때는 그 이후에 이제 12개월 등의 이제 장기권을 등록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이런 걸 살펴보지 않고 덜컥 12개월을 등록을 했는데 내가 운동 갈 수 있는 그 시간대에 정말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은 아니지만 날 너무 불편하게 하는, 나로 하여금 너무 신경 쓰게 만드는, 나의 집중을 방해하는 어떤 빌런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요. 그때 너무 사람이 너무 많이 붐벼가지고 불편하고 막 지저분하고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내가 굉장히 성격이 깔끔한 사람인데 저는 아니에요. 실제로는 저는 좀 지저분해요. 근데 내가 가는 그 시간대에 좀 이렇게 너무 너저분한 그런 분위기여서 내가 운동에 집중이 안 돼 하는 경우에는 그 시간대에 가면 안 되겠죠. 근데 내가 그 시간대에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라고 하면은 그 시간에 가는 것이 굉장히 싫어질 거예요.
그리고 또 내가 정말 마주치기 싫은 동네 사람이나 뭐 동창 사람이 하필이면 내가 운동 가는 그 시간대에 올 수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일단은 단기권을 등록하면서 내가 운동 갈 수 있는 그 시간대에 그 분위기를 먼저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에서 제가 트레이너가 되기 전 PT 영업을 아주 호되게 당한 썰을 한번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나는 10년 전 정도였어요. 사회초년생이었고, 이제 저 성수동, 지금은 핫하기 전에 완전 그냥 가죽공장으로 즐비하던 그곳에 이제 제가 다니던 플랜트 이제 엔지니어링 구조 설계 회사를 다니고 있었는데요. 이제 그때 같은 건물 지하에 제휴된 헬스장이 있어서 덜컥 12개월을 등록했었어요. 그래서 물론 제 점심시간에 가면은 막 대표님도 있고 부장님도 있고 과장님도 있고 그래서 불편한 점이 없잖아 있었지만 그래도 일단은 다니긴 했거든요. 그런데 한 달 정도, 한 두세 번 정도 이제 갔을 때 이제 트레이너가 와서 이제 OT를 해주겠다라고 해서 받았어요. 네, OT 자체는 나쁘지 않았는데 작은 상담실에 이제 끝나고 나서 데려가더니 이렇게 PT 등록을 하라면서 엄청 영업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저는 PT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전혀. 그 이후에 제가 운동을 배워보기로 마음을 먹고 이제 트레이너가 되기를 이제 준비하는 그런 과정 중에서 받았던 PT들은 정말 제가 거의 1,000만 원 이상을 썼어도 그게 전혀 아깝지 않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는 나는 PT 생각이 전혀 없는데 이제 나는 이 사람에 대해 알지도 못하고 무슨 자격증이 있고 어떤 이력이 있고 이런 것도 전혀 모르는데 그냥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돈 금액이 설정되어 있다라는 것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이제 설마 살을 뺄 생각이 없는 건 아니지, 너 이러다 큰일 난다 이런 식으로 약간 이렇게 가스라이팅 하려고 시도를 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돈에 관련된 자존심을 미묘하게 그 심리를 건드리는 거를 제가 그때 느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사회초년생이니까 200만 원 정도 넘게 더 벌었었는데요. 근데 이제 저한테는 엄청 큰 금액, PT 금액이 엄청 큰 지출인데, 그다음에 설마 이 정도가는 다 싸잖아요, 그쵸? 이 정도는 그렇게 부담되는 금액은 아니잖아요, 그쵸? 엄청 싸게 제가 이렇게 할인해주는 거예요, 그쵸? 이런 식으로 <laughs> 계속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굉장히 자존심을 건드리고, 아, 뭐 그래 맞아, 싸, 뭐 내가 버는 거에 비하면 뭐 괜찮아, 뭐 이런 식으로 <laughs> 하게끔 유도를 하더라고요. 그런 심리를 굉장히 건드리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은 결국에는 안 한다 하고 나중에 이렇게 빨리 둘러대고 좀 이 상황을 벗어나고 싶은데 막 계속 자리에 앉아가지고, 그래서 월급 언제 들어오는데, 월급 날짜 언제야, 몇 월 며칠 나한테 알려주고 가, 그때 등록한다고 약속하고 가, 이런 식으로 엄청 붙잡아 놓고 그러다 이제 겨우 탈출을 했었던 기억이 있어요. 이제 그 사람이 굉장히 외모도 훈훈하고 몸도 좋고 이랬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20대 초중반, 아니, 초중반 아니었죠. 이미 중후반이었죠. 네, 이었던 이제 사회초년생 여자, 순진한 여자애가 운동 알려주고 친절하게 막 처음에 다가왔던 그런 훈남 트레이너가 갑자기 이렇게 돌변해서 이렇게 등업을 하는 거를 보는데, 그 뒤로는 이제 무서웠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 정도 다니고 그 이후로는 환불하러도 못 가고 그냥 12개월 회원권을 전부 다 날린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부터 단기권을 등록했다면 좀 덜 아까웠겠죠. 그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단기권을 등록하시고 그 이후에 내가 정말 운동에 재미 붙이고 했을 때 연간 회원권을 등록하시는 게 가장 합리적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세 번째, 한 자리를 오랫동안 지켜왔던 헬스장인가. 이것도 되게 중요해요. 이거는 지역 커뮤니티를 통해서 조금만 알아보시면은 여러분들이 파악할 수 있는데요. 자주 주인이 바뀌고 이름이 바뀌고 폐업과 오픈을 굉장히 자주 반복한 이력이 있는 곳이라면은, 그리고 거기에서 어떤 사건 사고가 되게 많았대. 나 예전에 헬스장 관장이 관장은 아니죠. 보통 아니겠죠. 누군가가 이제 주인이 이렇게 돈을 쳤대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사건 사고의 소문의 주인공이 되어 있는 그 장소에 또 새로운 헬스장이 오픈한다 그래가지고 막 오픈 세일하면서 굉장히 할인하고 있고 이런다고 해서 거기 가서 등록하시는 거는 조금 조심스럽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도 모르는 새에 또 주인이 바뀌어 있을 수도 있고 담당 트레이너가 또 바뀌어서 또 사기 아닌 사기를 당할 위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보상을 제대로 해주고 나의 회원권이 다음 헬스장에도 잘 이관되어 다닐 수 있다면 정말 다행인데 간혹 그런 뉴스에 나온 사고들이 있기 때문에 한 곳에서 오래 머물러 있는 그런 헬스장을 등록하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곳에 오래도록 같은 사람, 같은 브랜드의 퍼블릭 짐이 운영되고 있다면은 뜨내기가 아니라 동네 장사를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역 주민이신 오래된 회원님들, 3년, 5년, 10년째 다니고 있는 회원님들이랑 굉장히 진지하게 오래도록 인격적인 관계를 맺으면서 운영되는 곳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시설이 조금 낡거나 하더라도 이런 곳이 좀 신뢰할 만한 곳일 거예요. 다음 네 번째, 인스타나 유튜브로 트레이너의 관장이나 가치관을 엿볼 수 있으면 더 좋다. 이건 추가적인 내용인데요. 보통 헬스장에 가면 트레이너를 소개하는 게시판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좀 관심 있는 트레이너나 그런 직원이 있다면은 그 사람의 인스타를 찾아서 아니면 그 관장의 인스타를 찾아서 그 사람이 진짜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인지 라이프스타일과 가치관이 어떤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그 시장을 총괄하는 매니저나 팀장급인 분의 마인드가 굉장히 헬창이다, 운동이 진심이다, 너무 운동을 좋아하고 본인이 그 헬스장에서 열심히 운동하는 그런 피드가 꾸준히 올라와 있다. 그런 헬스장일수록 본인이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머신도 좀 좋은 머신에 대한 욕심을 내고 깔끔하게 관리하고 하고 있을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무조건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그럴 여지가 큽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헬스장은 러닝머신을 타러 가는 곳이 아니다 라는 마인드 세팅을 하고 헬스장에 가셨으면 좋겠어요. 퍼블릭 짐에서 트레이너로 일하면서 느낀 게 등록하고 헬스장에 와서 러닝머신만 타고 가시는 분들 치고는 이제 꾸준히 오래 나오는 분들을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게 왜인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근데 정말 3년, 5년 꾸준히 오래 다니시는 5, 60대, 70대 회원님들을 보면은요, 그런 중년, 노년의 회원님임에도 불구하고 러닝머신만 타는 게 아니라 나름의 그 루틴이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기구들도 이거저거 이거저거 이렇게 매일매일 이렇게 하나씩 다 건드리시고 스트레칭 하면서 자기만의 루틴으로 뭔가 이렇게 스트레칭들을 하고 가시는데, 애초에 처음부터 이제 구경 와가지고 아, 러닝머신 있어요 하고 아, 나는 이것만 있으면 돼 하고 딱 등록하고 가시는 분들은 왠지 모르겠어요. 결국엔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와서 뭐라도 배우려고 하고 익숙하지 않은 무언가 기구들도 한번 시도해보려고 하고 스쿼트도 한번 정자세를 한번 배워보고 싶어 하고 트레이너한테 계속 물어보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꾸준히 나오시는 거를 정말 여러 번 보곤 했었습니다. 그래서 유산소 기구도 러닝머신만 있는 게 아니라 사이클도 있고 stepper도 있고 천국의 계단도 있고 아니면 그런 스텝 박스 위에서 하는 여러 가지 운동들이 있는데 나는 무조건 그냥 난 러닝머신만 할 거야 라는 마음으로 오면 당연히 지루하고 재미가 없어서 꾸준히 다니기 힘드시겠죠. 이거는 이런 식으로 비유를 들 수 있어요. 수학학원에 가서 아, 나는 집합만 배우면 돼. 아, 무조건 다 소용없다. 그냥 집합까지만 난 배우면 그게 내 수준이야 라고 하면서 수학학원에 등록하면 굉장히 돈이 아깝겠죠. 헬스장 등록할 때도 아, 나 귀찮고 나는 그냥 익숙한 러닝머신만 타면 돼 라고 마음 먹는 게 완전 똑같아요. 낯설고 무섭고 하지만 안 해본 새로운 운동을 조금씩 시도해볼 거야 라는 마음가짐이 들었을 때 헬스장 등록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 몸의 변화를 먼저 만들어 볼 거야 라는 그 마음가짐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헬스장에 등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1인 PT샵을 운영하면서 여기에서 운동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한정적이기 때문에 PT를 졸업하시는 회원님들한테 이제 동네 헬스장, 근처 헬스장을 이제 등록해서 혼자서도 운동하는 방법을 연습하고 이제 훈련에 가시라고 굉장히 권유를 많이 해드려요. 그래서 적어도 저랑 운동을 하고 난 분들은 헬스장 가서 너무 막연해가지고 러닝머신만 타다 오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일주일에 두세 번 가가지고 각 부위별 운동들을 나만의 루틴을 짜서 운동하는 거를 완전히 정착시키실 수 있도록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 회원님들한테 헬스장에 등록할 때 이런 식으로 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같이 공유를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영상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